자, 오늘 딱 좋은 하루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토요일이어가지고 저도 기분이 좋은데요. 제가 뭘 자꾸 설명할 게 없긴 한데, 아무튼 이렇게 진행하겠습니다. 이제 잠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어컴퍼니에서 안내드립니다. 오늘 이제 이거를 들어주신 분들은 유튜브 방송하고싶은어린이 참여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자, 오늘 간단히 안내하고 이제 진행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보통 각방 라디오를 이제 진행하려고 했으나 뭐 진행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예, 진행이 잘 안 될 것 같아가지고 해보려 했는데 잘 해도 안 될 것 같고 해도 안 될 것 같고 그래가지고 자꾸 그렇게 되네요. 제가 지금 뭔 말을 하고 있는지, 내가 지금 말을 잘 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 건지 그건지 이런지 저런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좋게 좋게 해결되는 것 같습니다. 자, 국민의례 한번 해보겠습니다. 4557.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한국에 하면 이거 모르고 있으면 안 되겠죠. 모르고 있으면은 좀 안 좋은 거니까. 현재 시간 오전 11시 7분, 2015년 12월 20일입니다. 너 방송 멘트 같았나? 아, 그러니까 방송 멘트 했는데 너 라디오 같았나? 그거 물어보는 거였는데 오늘은 안 끌었네요. 오늘은 키겠습니다. 자, 내일이 3회고사 2회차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 열심히 시험지 만들어야 되는데 그거에도 불구하고 제가 방송을 켰습니다. 저 20에서 15 맞춰가냐? 15에서 10 맞춰가냐? 20에서 10 정도 맞춰주시면 딱 될 것 같습니다. 현재 2015년 10월 20일 토요일날 11시 8분 20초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이 11시 8분 25초잖아. 이거 1시간 동안 <laughs> 지속되는 거여가지고 그렇게 되겠고요. 제가 항공에 관한 걸 하려고 했는데, 예. 근데 항공에 관한 그거를 이제 챗GPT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4557 뭐 그런 거 하겠습니다. 예.
아니, 뭐 PPT 구성을 뭐예요? 한번 보겠습니다. 예, 챗GPT가 만든 항공비행기는 어떤지. 와우, 와우, 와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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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좋다. 그러면 그거 하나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뭐냐면 우리 방학 컴퍼니에서 진행하는 53페이지였나? 53인가? N10 아니네? 그치? 요건가? 아니, 아니네. 우리가 원래 좋은 건가 보다. 어딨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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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그때 했던 게 어딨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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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 있습니다. 우리가 곧 화면 공유가 될 겁니다. 예, 왜 화면 공유가 되냐? <laughs> 이거를 알아봐야 되거든요. KBQ 컴퍼니 다방 카드입니다. 자, 여기서 잠시 잠깐만 하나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명칸에는 뭘 적어야 될까요? 예, 본인의 이름을 적어주면 되고, 교시 차수 기장 뭐 1차, 2차, 3차예요. 근데 4차는 1 더하기 3이니까 총 몇 차까지 할 수 있냐? 5차까지 할 수 있습니다. 해봐요. 1, 2, 3. 1, 2, 3. 그 다음에 얘하고 얘 찍으면 4. 얘하고 얘 찍으면 5. 이렇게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교시 차수 기재란에는 정확하게 기재하는 게 <laughs> 필요하겠고요. 만약에 정확하게 기재를 하지 않으신다면 그렇게 되겠습니다. 문제지 형별 기재란 요거 적지 마시고요. 선택 과목 1, 선택 과목 2, 문제지 형별 기재란 이거 적지 마시라고. 수험번호는 자연이의 010을 제외한 전화번호. 감독위원 확인해서 그렇게 되겠습니다. 제가 이제 적어야 되는 걸 하나 알려드릴게요. 교시 차수 기재란 성명, 그 다음에 수험번호, 이렇게 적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보겠습니다. 아이씨, 잠깐만. 성명 적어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교시처수 기재안 적어야 되는데, 요거 적으면은 뭐라고? 얘하고 얘 하면은 뭔지 알겠죠? 이렇게 해놓고, 얘가 6기니까 3, 4니까 여기에다 4 적어주시면 되겠고요. 형별 기재 안 씁니다. 선택과목 1, 선택과목 2도 안 해요. 1, 2, 3, 4, 5, 6, 7, 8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적으시면 되겠죠. 근데 얘가 문제지 할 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적으시면 이거 안 되고요. 요거 안 되고요. 요거 되고요. 요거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최대한 원 안에서 동그라미 점을 찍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됩니다. 감독위원회는 제가 이렇게 사인을 해드릴 거고요. 그러면 1번부터 대부분 25번 여기까지 쓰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것만 알아두시면 되겠다라는 거 안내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원래 이게 겁나게 많아. 근데 몇 개만 추려서 한 거거든요. A, B, C, D 뭐 이렇게 하려 했는데 뭐 요거 좋잖아, 요거. 야, 요거 보시면 돼요, 요거. 익서사이즈에서는 막 뭔가 쉽게 말해서 이렇게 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요거 안 되고 X 안 되고 뭐 이거 안 되고 요거 안 되고 요거. 그래서 최대한 이렇게 적어라 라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요런 걸로 하려 했다가 이렇게 하는데, point number, phone number, 핸드폰 번호, 그 다음에 테스트 넘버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저는 이걸로 자주 애용할 것 같습니다. 예, 85번 잘 기억해 두세요. 예, 왜 제가 잘 기억을 해둬야 하는지 나중에 가서 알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그런 거 있습니다. 오늘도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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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게 진행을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거 아주 아주 쉽게 갈 수 있겠네요. 좋았다. PPTX. 제가 나중에 문제 만들어가지고 그렇게 드릴 거고, 아까 몇 번이요 하셨어요? 몇 번이요 했죠? 예. 몇 번이 했냐면, 그 정도라고 했습니다. 근데, 제가 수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면으로는 이상으로 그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험 얘기만 하다 끝났는데, 그렇게 되는 것도 괜찮지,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